할미꽃. 어, 어, 승희의 승희의 뭐 그거 교실 같아.
어,
그 마취의 교실.
그러면 이거.
어. 어, 해바라기.
튤립 해줘.
어.
와,
어, 또, 또.
장미.
장미, 장미 약간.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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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개꽃.
안개꽃.
안개 살짝.
안개꽃, 안개꽃 되게 청순하지 않나?
아, 죄송.
수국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약간 너무 섹시했는데 방금. 어, 백합.
잠깐만, 수국 백합. 백합.
청순하면서 크게. 어, 백합 같이 약간 수국, 수국, 수국.
백합, 백합.
백합.
백합 살짝 어려운데?
백합.
백합 살짝 어려운데?
뭐라고요? 그래, 여기까지.
와, 너무 아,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래, 개나리. 어, 귀여워. 어, 잘한다, 진짜. 어, 아리나 뭐라고?
네?
모카? 오케이, 모카 해봐, 한번.
아니, 모카. 나오잖아요.
어, 잘하는데? 어, 잘하는데?
어, 나 개인기.
<laughs>
모카 개인기.
개인기 생겼네. 모카, 모카 개인기.
그러지 마.
네. 아니야, 근데 잘했어. 나도 이건 못했을 것 같아. 어. 그러면은, 어, 또, 나는 근데 좀 몸으로 표현하는 걸 잘 못해가지고.
언니 호박. 언니 호박.
어?
호박.
호박.
하나, 둘, 셋.
우와, 잘한다. 약간 이런 거 호박이.
언니 콜라, 콜라.
콜라. 아, 콜라는 몸매가 잠시.
하나, 둘, 셋.
와, 잘하는데?
왜 진짜 잘하는데?
시키지 마.
왜?
쑥스럽잖아.
언니 그럼 사이다, 사이다.
아, 왜 사이다를 시켜?
광고 들어올 수도 있잖아.
진짜 왜 시켜?
광고 들어올 수도 있잖아. 하나, 둘, 셋.
아, 소주.
연락 주세요.
저는 소주를 마셔본 적이 없어서.
당황스럽네요.
배유미 왜?
언니. 뭐라고요?
배유민! 어, 배유민 그거는
아,
아, 우리는 이슬만 마시는 네, 청정 아이돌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어. <laughs> 아니, 아니야. 어, 여기서 넘어가고 다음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이야기.